바나나? 뭐야? 뭐가 있는 거야?
괴물, 괴물.
온다, 온다, 온다. 야! 야!
일단 도망갈게.
야! 나나야! 나! 야! 이게 뭐야! 이게 뭐야! 이게 뭐야! 나나야! 야! 이게 뭐야! 이게 뭐야! 아, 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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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 새끼야! 아, 나나야! 나나! 난 합치됐어, 나나야! 나나야! 우후? 어? 주르군데? 어? 아, 잠깐만, 씨.
다 죽었어?
가짜야, 가짜! 죽어, 죽어, 죽어. 아, 잠깐만. 좆됐다, 야! 나나야! 일단 쓰레기를 두고 와야 되겠다. 야, 어? 나는 가짜. 야! 다 가짜야! 다 가짜야! 저거 진짜 아닌 것 같, 진짜 가짜인 것 같던데? 가짜야, 가짜야.
죽은 거 아니야?
야, 진짜? 진짜?
오지마!
죽은 거 아니야?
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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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, 진짜야?
바나나, 바나나.
죽은 거 아니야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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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네 같은 말밖에 안 해!
바나나, 바나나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진짜야? 가짜야?
바나나, 바나나.
어? 다른 데 가는데? 저거 진짜인가 봐. 어? 어?
나나랑 유니섭이 언제 와?
어? 둘 다 가짜야? 잠깐만. 아, 잠깐만, 둘 다 가짜야. 뭐해? 리나!
많이 다 왔는데 집에 가볼까?
아, 하지마! 하지마! 아, 나! 아! 왜 그렇게 웃었는데? 뭐야?
야, 리나, 리나.
예.
우리 이따 돌아가서 만약에 유니 나나 만나면 가짜인 척 해보자.
응. 오케이.
약간 이상한 대사 해야 돼. 뭐라 할래?
이상한 데서 하고 뛰다가 멈추고 뛰다가 멈추고.
어. 리나가 멈추고. 그러면은 뭐라고 할까?
아, 근데 저기야 물건을 뭐 들었으려나?
약간 여기도 있다! 약간 이런 거? 아니면 우리도 바나나 할래?
바나나? 바나나 괜찮다. 아니면 그 뭐냐 여기 폭탄! 약간 이런 식으로 소리 치면서 가도 좋을 것 같은데?
좋아. 근데 너랑 나랑 다른 얘기 해야 되니까 내가 폭탄 있다라고 하고 나는 그냥 대놓고 눈앞에 있는데 다 죽었어?
오케이 오케이.
약간 이러고 갈까?
나 오케이.
야, 이거 뭐 여기 신발 있다, 신발.
오케이.
신발 입고 나는 가짜 있다. 어? 야, 나는 가짜 들고 뛰어가.
이거는 오케이.
<laughs> 가자, 가자, 돌아가자, 돌아가자.
가자.
우리 지금부터 약간 말 조심.
오케이.
어? 아, 잠깐만. 씨.
다 죽었어?
죽어, 죽어, 죽어.
신발 또 있다.
또 온다.
나는 가짜. 같은데? 가짜야, 가짜야.
죽은 거 아니야?
왜 진짜야? 진짜야?
죽은 거 아니야?
아니 왜 진짜야? 바나나 바나나
진짜야?
죽은 거 아니야?
바나나나나나
잠깐만, 잠깐만, 진짜야? 가짜야?
바나나나나나나.
나나랑 유니 선배 언제 와?
어? 가짜야? 잠깐만.
많이 다 왔는데 집에 가볼까?
왜 이렇게 웃었는데? 뭐야?
리나! 유니 선배가 린을 죽였어! 나 가짜 아니야! 리나! 유니 선배, 이 가짜 죽어! 이 가짜! 이 가짜 녀석! 우리 린을 죽이다니! 린의 복수다!
아니, 유괴로 괜찮아, 차라리.
야, 버려.
뭐야,
말이야.
나나 살아있었어!
나 버려졌어.
나나야, 나 살아있었어!
유리 선배, 그래, 미안해. 버리고 갔어.
나, 아니, 원순이가 나 데려가서 나 탈출을 했어.
잘했어.
린 죽여버렸어.
아니, 너.
야, 좋았다.
리나 개웃기!
린자린
야, 좋았다.
야, 또 하자, 또 하자.
죽여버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난 저긴 거야?
오케이, 오케이.
이거 맞냐고. 헤이, 헤이.
나나.